여러분 안녕하세요. Euniyo입니다. 오늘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엄청 오랜만에 서면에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빨리 지하철 타고 서면으로 가야 돼서 밥집 가서 카메라 켤게요. 그럼 안녕! 나중에 봐요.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 어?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 아. 야, 이렇게 높단 말이야?
자, 초밥 하나씩 먹고 싶은 거 하고 우동 하나에서 같이 먹을래? 어? 우동을 나눠 먹자. 두 개 놔둬. 연어, 연어. 연어 두 개, 연어, 연어 세 개, 우동 먹자.
삼미식당. 현미 우동이랑 대왕 연어초밥 세 개. 어. 오. 짱인데? 야, 맛있겠다. 진짜 크네. 맛있어? 맛있지. 어, 나는 와사비 별로 안 좋아. 야, 이거 어떻게 커서, 이거 커서 어떻게 먹어? 잘라 먹어야지. 음, 진짜 크네. 떨어질 것 같아. 맛있지? 우동, 우동.
왜 그래?
맛있지, 맛있지. 아, 이거 앞접시야?
됐어. 우동 먹었댔어.
은희야, 나 오늘은 잘 잡지?
어, 전보다.
오.
아야, 근데 얘 영상 보니까
잘 먹더라.
응.
나 보고 내가 이렇게 잘 먹었나?
왜 이렇게 먹지?
뭐지?
근데 확실히 옛날보단 진짜 잘 먹어.
어, 그리고 옛날보다 더 맛있게 먹는다. 옛날에도 만두 물어 이러면 난 많이 먹었는데 갑자기 이래. 배부르다고. 맞지? 맞지? 먹는 것 같지도 않았는데.
음, 맛있는데?
역시 연어 사랑.
진짜 커서 불편하긴 하다. 진짜 커.
교정만 아니었으면 한 입에 넣는데.
야, 그걸 어떻게 하지?
한 삼 일 정도? 아프고. 거기 붙이면 이제 또 밑에 좀 아플 듯. 근데 나는 적응 잘하는 케이스야.
그런 거 내 막 그러던데 니는 그냥 막 먹어.
고기 먹고 막. 근데 제...
조금만 지금 안전해 대구에 오빠가 딱 북구 살아.
음. 근데 중 왔다 가지도 않았어, 중구도. 근데 나는 난 중구만 왔다 갔다 했으니까 좀 다행인 거라. 그래가지고
그래.
그 계속
배불러네.
내가 말했지, 딱 그게 컷이라고.
다 먹어라. 내
야, 근데 내가 이거 반숙인지 모르고 계란을 들었는데 반숙이야. 이거 터졌어.
물어.
아니, 너희 어떻게 미안해.
상관없어.
상관없는데 물어.
와우. 와. 짜르다 먹고 싶다.
해보 아니가
야, 완, 야, 딱 됐다. 완, 장난 아니지? 딱 됐대. 너희 언제 다 먹었어?
방금.
전에.
짜란. 밥 다 먹고 카페 가는 중입니다. 아, 오늘 왜 자꾸 계란이야?
어, 여기다. 와. 라라라라. 아, 오, 이쁘다.
로망 삼사.
누구랑 와봤니?
로망 삼사. 오. 야, 미쳤다. 미쳤는데? 미쳤다. 뭐 먹을래? 아, 일 인 일 케이크 가기가.
어, 일 인 일 케이크다 이거.
뭐가 맛있어?
나는 그때 블루베리랑 내가 이거 먹었었던 거 같아.
응. 응. 원형 타르트?
근데 둘 다 맛있었어.
아, 이 둘 중에 고민이다. 그러면 하나 남은 블루베리 요거트. 뭐 마시지?
얼그레이 딸기랑요, 블루베리랑 뉴욕 치즈케이크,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러분, 바깥보다 디저트가 더 난데. 뭐야? 이쁘다. 야, 우리 삼 층에 앉자.
왜 들어가냐고 도대체.
다시 갔다 올게.
오, 이쁘다. 와! 야, 짱 예뻐. 야, 왜 가두냐? 우와. 우와, 야, 진짜 예쁘다. 오. 우와. 만약 너가 시킨 게 뭐야? 로망에이드, 아메리칸 아이스, 아인슈페너, 얼그레이 딸기, 치즈케이크, 블루베리 케이크. 오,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오. 오, 야, 여기 장미 나와서 예쁘다.
그래, 니 그게 안 친 거다 일부러.
오.
아니었나?
휴지 있다. 휴지는 진짜 있다.
아니, 아까
진짜 있다.
물티슈 줄까? 응.
있네, 있네.
아, 없다.
휴지 진짜 있다.
니 이제 약간 신뢰를 잃었다.
미안하다. 그러려고 그런 거 아니다.
그냥 거짓말쟁이.
미안 미안.
니는 거짓말쟁이. 우와.
근데 카메라 세 개.
블루베리 케이크.
오.
아, 맛있겠다, 얼그레이.
이 차 식사 중.
아니, 바깥보다 많이 나왔다고.
음, 이거 맛있지?
너무 상큼해. 응. 먹어라, 얘들아.
우구구.
아, 여기 케이크 맛집.
응. 아니야.
블루, 블루베리가 안 보이네.
내가 아까 순간 얼,
블루베리랑. 음. 만약 이거 뭐라고?
얼그레이 딸기.
미안해, 계속 물어봐서.
집 갈 때까지 물어볼까?
편집할 때도 물어본다.
편집할 때 물어본다. 이거 뭐라고?
얼그레이 딸기.
눌러서 답장은 되지?
너무한 너희들.
어, 눌러서 답장은 있다.
그 꾸덕해. 어, 뭐라고?
기능 좀 볼게.
응.
아니요, 입에 넣으면 안 꾸덕해.
응.
아, 그래?
이 바보 멍충이, 이 바보 멍충이 기능 꺼놨네.
그... 나 그런 거 있는 줄 몰랐지.
자, 이걸 캐면요. 어우, 니 왜 이리 눈 봐봐.
아,
뜨지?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이제, 이제 내일 되면 뭐라 하는지 알아. 이거 자꾸 밀어져서 불편해. 어떻게 꺼?
어떻게 꺼?
<laughs> 아씨, 나 안 밀었는데 자꾸 밀어져. 답장이 짜증나 이런데 이제. 보인다, 보여.
예언일기야.
음,
약간 이 공간 빌린 느낌이야.
응, 맞아.
음, 맛있다.
주말에 너무 자리 없디.
여기?
응, 전부 다 잠.
이 넓은 데가?
응.
예쁘다.
응. 먹고 사진 찍자.
응.
시작해가지고.
우리 세 개 중에 뭐가 맛있어? 얘들아.
음,
한 명씩 얘기해봐.
난 이거.
<laughs>
미안할까봐. 야, 안 뽑으면 미안할까봐. 나 어렵다. 난 나는 이거.
그냥 니 거 골라.
아, 미안하니까.
난 이거.
바꾸자.
뭐야?
서로 골라준 거네.
이거 어떻게 뜯어?
그냥 막 뜯어. 떼라 그냥.
해봐.
이건가?
뜯는 곳이 없다.
이거다.
어? 있네.
아, 난 바보들 데리고 다녀.
뜯는 곳.
아니 이거 생각보다 얼그레이 향 별로 안 날 줄 알았는데 많이 난다.
응.
듬뿍 먹어봐봐. 진짜 맛있달까?
음, 진짜.
진짜. 아니 자꾸 떠먹는지 알게 될 거다. <laughs> 니는 먹는 거 걸리는 거가.
제 아인슈페너 만들어 먹으려고 니 거랑 니 걸로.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조용히 해서 먹어야겠다.
저 친구 카페 일하는 친구 앞에서
아인슈페너는 이거를 먹었던 사람들이, 최초로 먹었던 사람들이 마분데
남포동으로 뜨던데?
남포동이 중앙이 아니지 않나? 노래 끝났잖아, 씨. <laughs> 짜증난다.
야, 우리 너무 케이크에 욕심 부렸나?
아니야, 언젠가 다 먹어.
어우 씨, 구두가 스치는데 아파 죽겠네.
위에 보세요.
뭐 하는 거지?
시키는 대로 할 뿐이다.
하던 일 다 멈추고 위에 뭐. <laughs> 저 봐봐, 양말 벗다가도 저쪽 위에 보고 있어.
양말을 왜 벗어?
아, 양말 벗겨졌다고.
아,
아, 벗는지.
야, 내가 양말 왜 벗는데?
네가 양말 벗으려고 이럴 때.
아, 양말 벗겨져서. 아, 저, 아, 진짜.
너무.
좋은 점 있네.
아, 야, 나는 진짜 답답한 줄 알았어.
와, 여러분.
야, 왜 안 돼?
어떻게 찍어야 되노? 아까 줘봐. 아, 네컷 찍기 성공.
어, 이거 안 흔들렸다. 이거 봐봐봐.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잘 놀고 갑니다.
구독, 알, 알람 설정.
난 또 못 잔다. <laughs> 얘들아.
더 받아, 더 받아.
집에 가요.
좋아요.
초점 못 맞추는 친구예요.
집에 갑니다.
알람 설정.
다음에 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